일단 오버롤 백삼십삼에 속력 백삼십삼, 가속력 이거 집중훈련 찍으면 백사십인데? 골결, 파워, 빨간맛 지키고 중거리 슛은 좀 약하고, 음, 이쪽 부분이 좋네. 크로스도 좋겠네. 커브는 그렇게 높진 않네요. 커브가 슛스탯이 그렇게 좋진 않아 얘가. 근데 이제 드리블이 뭐, 그리고 생각보다 민벨이 엄청 높네요. 이걸로 잘 버텨줄 수 있을까? 근데 워낙 이 피지컬이 약하니까 부딪히면 사망 예정이라고? 그래서 일단 내가 능몸 껴놨거든요. 내 린가드가 육십 킬로그램였나? 아 근데 육십 킬로그램에 능몸 끼니까 좀 다르던데 솔직히. 그러면 브라힘 금카 바로 써보자. 내가 최근에 린가드를 써봤잖아. 어? 내가 요즘 속도에 대한 건 조금 감을 잡고 있거든요. 어어 아니 아니 어? 왔다 갔다 지금 이거잖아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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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다시 한번. 아, 아, 이, 이 팩트 달리니까 왜 이리 약해 보이냐? 가보자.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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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각이잖아. 이 존나 빠르긴 해. 이런 거. 그리고 터치가 엄청 짧네. 근데 솔직하게 말할게. 그거라도 잘해야지. 어? 오케이. 아니 뭐 슈팅이라도 한번 차보자. 제가 최근에 여기서 파로 차는 걸 한번 넣은 적이 있거든요. 막 얼굴 개안나. <laughs> 가보자. 야, 이건 빨라. 빠르다 했잖아. 오오오, 와, 야. 야, 근데 이건 진짜, 아, 아씨, 몰라, 씨. 내가 린가드 오너로서 말하는 게 아니라 이거 린가드보다 몸싸움이 많이 약한데? 아, 그런 거 아닙니다. 저 써보니까 얘 필요 없어. 어? 오케이! 어떻게 넘어진 거지? 오! 야, 이럴 땐 잘 넘어지는 게 좋네. 아니, 이참에 파울 유도 선호를 달고 할까요? 나와, 이 새끼. 오, 이거 뺏어? 얘가 빠르긴 하거든요. 이런 거. 까비. 한 번 더.
어? 아! 어, 한 번 더? 어? 이런 거. 드리블은 좋아요. 근데 드리블 칠 거면 나 완벽하게 쳐야 돼. 다이브 어디 갔어? 아니 그냥 능몸도 빼버려 그냥? 아니 나 능몸은 그냥 넣자. 보여줄게. 오케이! 씨, 그냥 부딪히면 그냥 돌아가 뿌네 그냥. 오케이, 내 전략이 통하고 있는데? 아 씨. 가자. 이거였던 것 같은데? 어? 이렇게 된 이상 그냥 넣자 씨. 어 야! 아니 근데 야 얘 슛이 좀 진짜. 일단 넣자. 그래, 이건 진짜 좋아요. 시야 스탯이 높잖아. 크로스도 나쁘지 않고 이건 좋아. 가자. 비에이라로 뭐? 뭐? 뭐 할 수... 이 새끼 개나 되네? 야, 야. 야, 왜 이리 나대냐, 너? 어? 이런 거 다 할 수 있잖아. 이런 거 못한다고? 알바노. 자, 부엄사기단. 어? 아. 브라임? 브라임. 다시 가봐. 어? 이거 됐다. 됐다, 됐다. 이건 사기치지 마. 이건 사기치지 마. 그냥 해. 아이고! 뭐야?
어이, 부진웅 달려. 부진웅 달려. 형 끝까지 간다? 끝까지 가봅시다 한번. 음! 끝까지. 끝까지. 난 저기서 하남자처럼 뒤로 안 꺾어. 형, 형 빠꾸 없다. 형 끝까지 간다. 끝까지. 끝까지 씨. 진짜 끝까지 가쁘네. 다시 가자. 응? 가는 척? 지금 가기. 이거거든. 음! 여기지롱. 너무 혹사시키나? 오, 야야, 빠른 거 봐봐. 야, 야, 지. 어? 아직 안 당해봤구나 너. 어? 브라힘 갑니다. 서서히 올리는 중. 지금이니. 다 통한다, 다 통해. 준비해놨거든요 제가. 이런 거, 이런 거.